내가 웬만하면 이런 거 안 보여준다니까. 아, 나 되도록이면 디저트 쪽은 손 안 대는데. 좀 맛있지? 헐. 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재밌고 명랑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은 크레이프입니다. 저만의 방식으로 맛있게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우유! 우유를 따뜻하게 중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계란 먼저 풀어주세요. 뭐 어떤 분들은 많이 저으면 계란 거품 생긴다, 뭐 한다 막 이런 얘기 하는데 어차피 얘는 휴지를 줄 거예요. 그래서 거품이 올라도 상관이 없어요. 네, 그래서 충분하게 쳐주시면 돼요. 설탕을 넣을 건데요. 어, 어차피 크레이프는 나중에 이제 체에 한번 거르거든요. 그래도 밀가루 덩어리가 많이 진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팁인데요. 요 설탕을 밀가루에 섞어 넣으시면 덩어리가 잘 안 집니다. 소금도 여기에 넣으시고 섞어 주시면 돼요. 우유가 너무 뜨거우면 계란이 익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미지근하게 되면 우유를 넣으시고 풀어주세요. 그 다음에 버터는 녹일 거니까 요 중탕했던 이곳에다가 넣고 녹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우유를 넣고 섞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, 이게 럼입니다. 럼. 예, 럼을 계란 비린내가 너무 나기 때문에 예, 조금 버터는 녹인 다음에 거품이 많죠? 상관없어요. 채 이렇게 거르시면 돼요. 이렇게 걸르시면 종이로 이렇게 딱 덮으셔서 제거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이렇게 놓으시면 거품이 다 제거가 되고, 이 상태로 이제 냉장고에서 하루를 휴지를 주시면 훨씬 좋아요. 네, 그래서 하루를 휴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빠라밤! 어제 제가 준비해서 거품이 싹 다 없어졌죠? 어, 식용유를 키친타월에 살짝 묻히시고요. 많이 하시면, 많이 묻히시면 크레페가 맛이 없습니다. 일단은 한번 한 국자만, 한 국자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얇아서 한 국자 반. 본격적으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빠라밤! 크레페를 다 이제 붙였습니다. 약간 이렇게 쫀득쫀득한 어떤 그런 식감이 있는 것이 잘 만들어진 크레이페라고 합니다. 쫀득쫀득한 식감을 얻는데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반죽을 하셔서 반드시 하루 정도 휴지를 주시는 것. 두 번째는 프라이팬에서 붙여서 최대한 빨리 차갑게 식히는 것. 저는 아까 처음에 노란 그 행주 위에 깨끗한 겁니다. 예, 할 때 바닥에 얼음이 깔려져 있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빨리 식힌 겁니다. 텐션 있는 이런 크레이프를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. 그 두 가지만 지키시면 음, 상당히 어, 맛있는 그런 크레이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생크림, 설탕을 넣으시고요. 중간에 어느 정도 다 올라오면 이제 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마스카포네 치즈를 넣어서 어, 저는 오늘 여기 바닥에다가 스폰지를 하나 깔았습니다. 얇게. 안 깔으셔도 상관없어요. 만약에 없으시면 그냥 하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조금 더 높이를 주기 위해서 했습니다. 놓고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또 한 장을 넣고 딸기 위에 크림을 발라주세요. 또 나머지 열 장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빠라밤! 마지막으로 블루베리. 그냥 자연스럽게 놓으시면 됩니다. 크레이프 케이크 다 완성이 됐습니다. 크레이프를 이용해서 디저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특별한 레시피는 없고요. 설탕을 적당하게 프라이팬에 넣고 caramelizing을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버터를 한 십 그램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유지방이 들어가시면 설탕이 딱딱하게 굳는 게 방지됩니다. 그 다음에 오렌지 주스 농도를 맞추겠습니다. 오렌지 주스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있으니까 졸여주세요. 아이스크림을 놓으시고 소스를 이렇게 부어주시면 됩니다.
아주 간편하게 이렇게 크레이프만 이용해서도 디저트가 완성이 됩니다. 칼 좀 줘봐봐. 내가, 내가 먹고 맛있다 그러면은 안 되니까 나 말고 니네들이 와서 시식해. 식칼 갖고 왔어? 어, 살벌해라. 눈동자가 맛이 없는 눈동자인데?
나이스.
맛있냐? 네. 아우, good morning. <laughs> 내가 웬만하면 이런 거 안 보여준다니까. 아, 나 되도록이면 디저트 쪽은 손 안 대는데. 좀 맛있지?
엄청 맛있어요.
헐. 아니, 진짜 맛있다니까. 아, 나 미치겠네.
새콤달콤하고 맛있습니다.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.
그치.
맛있어요.
빠라밤. 대망의 크레페를 한번 잘라서.
와우.
야, 먹어봐. 아, 이거 먹어보라고 하면 한번 다 튀네, 이것들이. 야, 네가 체면 차릴 거 아니야. 손으로 들고 먹어.
네?
손으로 들고 먹으라고. 에이씨, 손으로 이렇게 들고 먹어.
아, 아, 이런 방법이.
그럼, 아이, 그럼 크게.
음,
음. <laughs> 맛있지?
네.
진짜 맛있어.
음.
수고했어.
아,
빠라밤. 제가 오늘 준비한 크레이프는 여기까지고요. 음, 한번 댁에서 만드셔서 드셔보시고 그 맛을 한번 댓글에다가 한번 이렇게 좀 달아봐 주세요. 어떻게 잘 만드셨는지. 예, 제가 가끔 궁금한 게 정말 내가 해드린 거를 만들어 보시는지, 예, 그 결과물이 어때했는지 그런 댓글도 어, 좀 달아주시면 제가 이렇게 찝어서 또 선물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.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시고, 보명 일로 와 인사 같이 해야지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가자.
예.